안녕하세요. 재리아빠 저 유윤수입니다. 오늘이 벌써 6월 둘째 주네요. 아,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에도 사실 일교차가 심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감기에 걸릴 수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되고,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사실은 목감기가 좀 있는데, 이 방송 중에 지금 헛기침이 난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양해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1억 원대, 1억 원이라 하면은 1억 원에서 한 1억 후반대 그 가격으로, 그 비용으로 매수 가능한 서울 아파트를 한번 제가 퇴근하면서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한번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이 조건은 사실은 서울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비교적 역세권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대규모 단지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이 이제 5곳인데요. 이 중에서는 80%는 역세권이면서 대단위 단지입니다. 무주택자에게 강력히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말이에요. 부동산, 한국부동산원이나 그 KB데이터 부동산을 보면은요, 이 데이터 상으로는 지금 사실은 상승하고 있다는 데이터를 사실은 좀 찾기는 힘들어요. 그 이유는 사실은요, 평균적인 데이터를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게 뭐 오류라는 내용은 아닙니다. 지금 현재 말이에요. 사실은 선호도가 높은 단지 경우 말이에요. 이게 이제 뭐, 랜드마크 또는 무슨 뭐, 그 대장 아파트를 말하는데, 60%가, 단지들의 60%가 직전 두 달, 지금 뭐 한 3월달, 4월달 평균보다 굉장히 높습니다. 즉, 전국 아파트 거래에서요, 상승 거래가가 60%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이제 세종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떨어졌던 곳이 뭐 77.5%, 서울 같은 경우는 64% 정도가 상승 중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말이에요, 제가 큰 폭으로 하락한 그 노원구 쪽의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5군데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임장하셔가지고 급매가 있다면은, 여전히 급매가 있다면은 여러분이 빨리 가셔서 그걸 갖다가 매수하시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결국 서울 전역에서 반등은 시작되었고요. 지금 진행 중입니다.
자, 지금 첫 번째 제가 소개해 드릴 것은요, 이 건영 3차입니다. 이 건영 3차는 여기 보시면 이제 노원구 중계동 360에 15입니다. 이 중계역, 그 7호선 중계역에서요, 사실은 좀 걷기는 그렇고, 여기서 이제 지역버스를 타고 들어가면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게 95년도 12월 건축이니까는 이게 지금 한 28년 차 들어가는 아파트네요. 그리고 12개 동에 948세대입니다. 이게 단일평수입니다. 32평이요. 노원구 단지 중에서도 좀 인기가 있는 아파트인데, 여기 보시면 이런 사람도 있어요. 이건 참 굉장히 스페셜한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309동에 어떤 분은 309동에 13층을 갖다가 매수하셨는데, 이거는요, 선수 중에 선수예요. 이 매수를 갖다가 9억 3천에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전세를 갖다 8억 3천에 뒀거든요. 근데 이게 이 계약 기간을 보면요, 이게 단기 임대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요, 이 32평의 그 최고 매매가는 여기 보시다시피 거의 14억입니다. 전세가 지금 거의 8억 6천이지 않습니까? 전세 최고가도요. 그런데 이건 많이 떨어진 겁니다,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9억 3천에 사가지고 8억 3천에 전세를 뒀으니 이거는 뭐 선수 중에 선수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요, 지금 5월달 거래입니다. 이게 지금 거의 지금 뭐 9억 7천, 전세값이 6억 5천, 좀 전세 이렇게 전세가 5억 1천 이렇게 좀 들쑥날쑥한데, 지금 매매가도 지금 10억 2,700을 기준으로 했을 경우에 여전히 지금 매매가는 한 25% 떨어진 가격이지만 전세가가 6억 5천에 비해서는 일반적으로 요 정도 가격이면요, 한 4억 정도의 지금 갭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가 선수 중에 선수라는 게 9억 3천에 사서 8억 3천에 뒀으니까 1억 정도의 1억을 투자해서 이걸 매수한 다음에 전세를 둔 것입니다. 대단한, 대단한 경우죠. 이게 5월 달에 있었습니다. 5월 초에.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아주 스페셜한 경우고요. 일반적인 경우는 사실은 조금 갭 차이가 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제가 이제 소개해 드릴 건 이제 월계한일 2차인데요. 이것도 사실 지금 광운대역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여기 지금 월계 1차만 표시되는데 여기 바로 2차입니다. 2차는 사실은 지금 23년차 들어가는 아파트인데요. 여기 지금 한 개동입니다. 171개동인데 여기 뭐 차후에 예를 들어서 이게 뭐 한 10년 있다가 재건축이 될 경우 1, 2차 동시 패턴으로 하겠죠.
어쨌든 광운대역은 사실은 앞으로 위에 있는 창동에 있는 그 차량기지 이동하면서 지금 광운대역도 사실은 지금 여기 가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 여기 차후에는 여기가 이제 뭐 GTX 노선이 쓰는 어떤 역사이기 때문에 드라마틱하게 변화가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은요, 월계한일 2차 중에서 33평입니다. 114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거는요, 이게 지금 매매가가, 최고 매매가는 거의 6억이었고요. 전세가가 5억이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지금 5월 초에 지금 이제 그 3월 말에 이제 매매를 갖다 5억 200만 원에 하신 분이 계세요. 그리고 5월 달에 전세를 갖다가 4억에 두셨는데, 지금 1억 200만 원의 갭 차이를 두고 매수하신 후에 전세를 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도요, 이거 굉장히 아주 매수 타이밍도 좋았고 전세 임대차도 아주 기가 막히게 임대차를 맺으신 겁니다. 일반적으로 보면요, 여기 보면요, 보통 매매가가 보통 지금 여전히 지금 최고 매매가는 여전히 사실은 매매가가 5억 200 정도예요. 그래서 3억 5천이면은 갭 차이가 사실은 일반적으로는 한 1억 5천 정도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1억 정도의 갭을 두고 매수하셨습니다. 굉장히 잘한 경우죠. 아주 놀랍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그래서 1억 원대 매수 충분히 가능했던 그 어떤 그 지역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1억 원대에 거의 뭐 1억 200 정도를 투자하셔가지고 이거를 매수하실 겁니다. 대단한 겁니다. 이게 선발력이 대단하신 분이고, 이런 분들은 아마 임장을 많이 하셔가지고 아마 매수 타이밍이 기가 막히신 분입니다. 자, 다음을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이 중계무지개 아파트입니다. 이거 제가 예전에도 한번 여러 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거 지금 이 중계동에 513입니다. 중계역에서 지금요, 이 3번 출구로 나오면은 이거 지금 가까운 지역은 지금 5분 내에서 7분 거리에 다 도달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14개 동에 2433세대입니다. 이 대규모 단지죠. 매물은 별로 없어요. 지금 6개밖에 없지 않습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건요, 17평입니다. 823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17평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 지금 매매가 거의 최고 매매가는 6억이었고요. 전세가는 지금 5억 3천이었습니다. 거의 붙어있는 가격이네요. 예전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거래된 걸 보면요. 5월 말에 거래된 걸 보면은 대부분이 지금 매매가가 3억 9,300, 4억 1,500, 뭐 4억 1,000, 4억 1,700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서 한 4억 한 1,000 정도로 중간 가격으로 매매를 갖다가 했다고 생각한다면은 지금 전세는 지금 2억 2천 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갭 차이가 1억 8천이에요. 그러면 1억 원대에 매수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물론 여기 방 두 개에다가 화장실이 한 개지만은 신혼부부들이 살기에 뭐 적당합니다. 지금 자녀분이 아직까지 태어나지 않으셨다면은 뭐 17평에 살다가 요 근처로 옮길 수 있지 않습니까? 노원구 단지 중에서는 9위에 지금 인기도가 있습니다. 매물은 별로 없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여기 임장하시면서요, 중개사무실에다가 꼭 전화번호를 남긴 후에 중개사가 전화가 오시면은 막바로 달려가서 계약을 하시면은 글쎄요, 한 2년 있다가 2024년, 2025년이나 뭐 한 4년 있다가 2027년도에는 상당한 제가 볼 때는 이익이 나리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제가 네 번째로 소개해 드릴 거는요, 도봉한신입니다. 도봉구 도봉동 31의 1입니다. 이 95년도 9월이면 지금 약 지금 28년 차 들어간 아파트네요. 그죠? 25개 동에 2678세대입니다. 이 대규모 단지 아닙니까? 이 도봉산역에서도 굉장히 가까워요. 바로 뭐 5분 거리 정도의 거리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거는 31평입니다. 2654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것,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매물은 지금 4개밖에 없어요. 이렇게 많은 2678세대 중에. 그러니까 뭐 매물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급매가 나오면 빨리 달려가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동안의 그 최고 매매가는 7억 4천이었습니다. 전세가는 거의 4억 8천이면 5억인데요. 갭 차이가 뭐 한 2억 6천 정도 차이가 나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요, 지금 5월 말에 지금 5월 30일 날 그 전세가를 이 주의를 보시면 3억 6천, 3억 5천, 3억 4천입니다. 층도 뭐 8층, 17층, 11층 아닙니까? 근데 5월 25일 날 매매 거래된 거는 5억 2,700이에요. 아주 로얄동의 로얄층인데 이 갭 차이를 보시면은요, 지금 예전에는 한 2억 6천인데 지금 얼마입니까? 지금 3억 5천 잡아도 약 2억 지금 얼마입니까? 1억 한 8천, 1억 한 7천 정도 되지 않습니까?
1억대에 매수 가능한 서울 아파트로 이 도봉 한신은 아주 도봉산역에서 가까워서 또 대규모 단지고 이거 31평입니다. 그래서 이 도봉구 단지 중에서는요, 인기도가 1위예요. 그러니까 이거 뭐 사실 31평이면 신혼부부뿐만 아니라 자녀분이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뭐 6학년 다니는 자녀분이 있다고 그래도 뭐 방 하나 줘도 충분하게 방 3개니까 얼마만큼 이게 지금 좋은 단지입니까? 여기 지금 매물도 별로 없는데 어쨌든 간에 한신공영에서 졌으니까 여러분들 중개사분한테 전화번호를 맡기시고 매물이 나왔다 그러면은 빨리 임장하셔가지고 빠른 결정을 내리시면은 차후에 분명히 여러분에게 자산 형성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꼭 참고하시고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에 제가 소개해 드릴 거는 여기 보면 주공 17단지예요. 여기 보면 주공 17단지는 녹천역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1호선인 녹천역에서 굉장히 가까워요. 이 녹천역은 굉장히 여기가 지금 역사가 깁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17단지인데 여기 18단지, 19단지, 18단지로 갈 수 있게끔 여기 지금 출구를 마련한 거예요. 19단지도 바로 위에 있지 않습니까? 도봉구 단지에서는 8위에 랭크될 수, 8위에 인기도가 있습니다. 이게 2000세대가 있는데 매물은 지금 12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매물이 나오면 여기도 달려가야 됩니다. 임장하셔야 됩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건 16평이에요. 저가 1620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매매가는 최고 매매가는 6억 원이었네요. 전세가는 지금 이게 아무래도 89년이다 보니까 이게 지금 한 34년 차 들어간 아파트다 보니까는 조금 노후하다 보니까는 전세가 지금 굉장히 낮습니다. 여기 보면은 최고가 전세가 2억 5천이었지 않습니까? 지금 최근에 거래되는 전세가는요, 1억 5천, 뭐 1억 4천 7백, 1억 2천 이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매가는 지금 5월 말에 거래된 것이 3억 3천입니다. 17단지 10동에 8층이네요. 지금 제가 소개해 드릴 거는 지금 16평입니다. 근데 이게 갭 차이가요. 이게 뭐 1억 4천 7백, 1억 5천, 한 뭐 1억 한 4, 1억 5천 잡, 1억 한 4천 잡더라도 3억 3천 정도 매매가에 비해서는 한 1억 후반대, 1억 8천, 1억 9천대면은 매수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요, 이 지인이 이 근처에 사셔가지고 아는데, 이 래미안, 삼성 래미안도 상당히 단지가 굉장히 크고요. 이 관리비도 싸면서 창동 역사랑도 가깝고 이마트랑도 가깝고 아주 살기 좋은 단지입니다. 가끔 제가 방문하는데 좋은 단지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산보하기도 좋고요. 또 그 앞으로는 19단지, 18단지, 17단지도 있고. 여러분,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캠핑장도 있어서요. 초안산 캠핑장이라고 가지고 여기 계신 분들이 캠핑을 주로 많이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저 유튜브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는 차후에 저에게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사실 그 현장 분위기를 담은 그 영상을 촬영해 가지고 여러분에게 그 분위기를 갖다가 단지 분위기를 느끼고 단지 분위기를 갖다가 여러분이 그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제 1월달, 2월달, 3월달에는 단지 영상을 많이 찍었습니다. 앞으로 좀 더 가서 좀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그 동영상과 그 단지의 그 어떤 매수가 또는 매매가, 그 전세가를 갖다가 담아서 여러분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